고민은 끝! 벤츠 E클래스 뭐 살까? 안녕하세요. 롯데렌터카 박요수 팀장입니다. E300 포매틱 Exclusive 사륜구동의 안정감, 이백 Avantgarde two W D 합리적인 선택. 핵심 정보 샘플 견적 공개! 할인 할증 미적용. 법인 사업자 기준 선납금 삼십 퍼센트 조건입니다. 법인 절세 찬스! 렌탈료 최대 천오백만 원 비용 처리! 부가세 환급까지! 즉시 출고 가능! 일주일 내 바로 인수하세요. 구독 특전 일 년에 한 번 엔진오일, 필터, 와이퍼 무상 교환! 구독 특전 롯데카드 결제 시 월 최대 삼만 원 청구 할인! 박요수 팀장, 특별한 서비스와 케어 약속드립니다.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. 공일공 칠구구칠 오오육팔.